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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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주여. 주님이 좌로 걸어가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이 우로 걸어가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오직 십자가로만 걸어가셨습니다. 주님은 세상의 길에 서 있은 적이 없으시고, 주님은 사람의 길에도 서 있은 적이 없으십니다. 주님은 오로지 십자가를 향해서, 사랑의 길을 향해서 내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이라는 그 십자가의 길을 홀로 뚜벅뚜벅 걸어가셨습니다. 홀로 그 길을 걸어갈 때 그 뒤를 돌아보셨더니 아무도 자기를 따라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종교인이나 철학인이나 그 어떤 사람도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은 인류 역사 가운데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 무익한 길을 걷고, 다 자기 욕망의 길을 걷고, 자기 소망의 길을 걷고, 자기가 만든 길을 걸어갔습니다. 자기 명예의 길, 자기 꿈의 길, 자기 돈의 길, 자기 쾌락의 길, <coughs> 자기 지식의 길을 홀로 걸어가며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이 길이 맞으니 따라오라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보시기에는 좌로 치우친 길이었습니다. 우로 치우친 길이었습니다. 그 끝에 지옥이 있는데 사람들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 서로 일평생 싸우고 죽이며 살아가면서 자기가 옳은 길을 걷고 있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가난한 사람은 부자를 죽이고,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죽이고, 종은 주인을 죽이고 주인은 종을 죽이고, 남자는 여자를 죽이고 여자는 남자를 죽이고, 늙은이는 젊은이를 죽이고 젊은이는 늙은이를 죽이고, 주여, 북쪽에 사는 사람은 남쪽에 사는 사람을 죽이고, 남쪽에 사는 사람은 북쪽에 사는 사람을 죽이고, 동쪽에 사는 사람은 서쪽에 사는 사람을 죽이고, 서쪽에 사는 사람은 동쪽에 사는 사람을 죽이고, 하얀 사람은 검은 사람을 죽이고 검은 사람은 하얀 사람을 죽이고 모두가 죽고 죽이는 세상. 그러나 자기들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내가 걷는 이 길이 주님의 길이라고. 주님의 길은 싸우는 길이 아니요. 주님의 길은 오직 한 길뿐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자기를 부인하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에 들어가는 첫 번째 방법이에요. 예수님과 똑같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의 핏자국을 따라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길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길이요, 그것이 바울의 길이요, 그것이 베드로의 길이요, 그것이 사도들의 길이요, 그것이 우리가 천국으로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주여 아버지, 누가 이 길에서 우리를 떨어지게 합니까? 누가 이 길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합니까? 누가 이 길에서 우리를 유혹하여 다른 길로 우리를 인도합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불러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좌도 안 된다. 우도 안 된다. 다른 길은 안 된다. 내가 만든 길에서 절대로 벗어나서는 안 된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라. 시냇가의 심기운 나무처럼 온전하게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주여, 인간만이 유일하게 실수를 반복합니다. 인간만이 어리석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의 실수를 아빠 엄마가 반복하고 아빠 엄마의 실수를 자녀들이 또 반복합니다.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갑니다. 사탄 마귀가 끊임없이 말을 합니다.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것이 망함의 비결입니다. 그것이 패망의 길입니다. 100년도 못 사는 인간이, 책 한 권 제대로 읽지 못하는 인간이, 생명이 뭔지도 모르는 지혜가 뭘 알기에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단 말입니까? 5분 후의 미래도 모르는 사람이 어찌 100년을 논할 수 있고 1000년을 논할 수 있단 말입니까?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가 어떻게 내일 일을 염려하고 어떻게 내일 일을 걱정하며 자기가 하나님 돼서 내일을 꾸려간단 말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걱정할 것이야. 너희가 걱정한다 그래서 너희가 한치라도 변화시킬 수 있겠느냐? 검은 머리를 흰 머리로 만들 수 있겠느냐? 사과를 포도로 만들 수 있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겠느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낳은 내 자녀도 전혀 변화시킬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주여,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유일한 길은 책을 읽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을 버렸던 삶에 대한 그 가슴 아픈 기록을 읽고 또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 기막힌 이야기를 읽고 또 읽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자식을 낳아서 나일강에 던져야 되는 그 비참한 운명 속에서 구원받았지만 홍해바다를 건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구름기둥과 불기둥 속에서 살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 모든 순간 하나님과 동행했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되지 못했다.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 끝까지 하나님과 싸우다가 끝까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하다가 끝까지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고 절망하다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결국 우리는 광야에서 다 죽고 흙이 되어 사라졌다. 아들아, 딸들아, 너희는 절대 우리 조상들처럼 살지 말아라. 너희는 절대 우리 조상들처럼 살지 말아라. 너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 십계명 그대로 살아야 된다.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언약을 그대로 가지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형제들과 내 가족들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돌봐야 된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이 사랑법을 잊어버리면 너희들은 우리 왕 똑같이 광야에서 죽게 될 것이다. 주여, 아무것도 모르고 태어난 아이는 이제 또 자기 마음대로 사탄 마귀에게 속아서 살아갑니다. 주여, 세상은 그를 부추깁니다. 그 아이가 죽어야, 그 아이가 망해야, 그 아이가 꼴등해야 내 자식이 살기 때문에 그 아이를 쾌락의 세계에 집어넣습니다. 그 아이를 세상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기만 잘 되기 위해서. 주여, 우리는 끊임없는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어떠한 사람도 새로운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그랬더니 망했더라는 그 인류 전체의 기록을 우리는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더니 완전히 망했더라. 이것이 인류 역사의 기록입니다. 그것을 모르면 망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는 정도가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왕도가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정해놓은 길이 있는 것입니다. 건너뛰기 없습니다. 한꺼번에 큰 돈을 버는 것 절대 없습니다. 한 번에 유명해지는 거 없습니다. 한 번에 잘 되는 거 없습니다. 다 사탄이 만든 거짓된 길입니다. 하나님은 한 걸음씩 걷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씩 하나씩 걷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건물을 올리실 때는 벽돌을 하나씩 하나씩 올리시지, 하나님은 집을 대충 지으시는 법이 없습니다. 날림으로 지으시는 법이 없습니다. 사탄 마귀는 그 길은 틀렸다고 말하며 대박의 길을 만듭니다. 건너뛰기의 길을 만듭니다. 다 거짓된 길입니다. 신앙생활이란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 글자 한 글자, 한 말씀 한 말씀 묵상하고 새기며 마치 돌에 한 글자 한 글자를 새겨놓듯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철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온전한 길을 걸어가시는 것입니다. 꾸준히 성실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어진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길에서 벗어나면 황천길입니다. 요단강 넘어가는 길입니다. 죽음의 길, 사망의 길, 거라사 광인의 길, 귀신의 길, 돼지떼의 길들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너무 끔찍하고 비참한 길들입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앞에 놓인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우리 앞에 놓여진 예수님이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은 일평생 좌로 치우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일평생 우로 치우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백성의 편을 든 적도 없으며, 예수님은 권력자의 편을 든 적도 없으며, 예수님은 세상의 편을 든 적도 없고, 예수님은 이상적인 편을 든 적도 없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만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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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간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립니다. 십자가로 가지 마소서. 사람들이 손을 흔들며 말립니다. 대통령이 되시지 왜 십자가로 가십니까? 종교의 지도자가 되셔야지 왜 십자가로 가십니까? 권력을 취하고 명예를 취하고 돈을 취하고 사람을 취해서 돌을 떡으로 만들고 세상의 영웅이 되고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려야지 왜 십자가로 가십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 길 외에 다른 길을 생각해 본 적이 없도다. 주여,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일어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고 골고다를 향해 그 십자가를 지고 넘어지고 쓰러지며 주님의 길을 내셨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주어진 길은 오직 한 길, 십자가의 길, 사랑의 길, 그 외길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주여, 인본주의의 길, 철학의 길, 사상의 길, 선행의 길, 율법의 길, 종교의 길, 정치의 길, 경제의 길, 쾌락의 길, 사람이 무수히 만들어낸 가짜 길은 우리의 길이 아닙니다. 주야로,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과 기도로만 너희가 거룩하여지니라. 말씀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주여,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의 길, 낮에는 말씀, 밤에는 활동이 아닙니다. 밤에는 말씀, 낮에도 활동이 아닙니다. 너희는 주야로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라. 낮이나 밤이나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라. 주여 아버지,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 외에 다른 길이란 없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길, 주님은 한적한 곳으로 가서 습관에 따라 말씀 읽고 기도하시고 말씀 읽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받고 그대로 살아가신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대단한 일 한 적 없습니다. 예수님 위대한 일 한 적 없습니다. 예수님 사회복지하신 적 없습니다. 예수님 정치활동하신 적 없습니다. 예수님 개혁활동하신 적 없습니다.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길은 십자가입니다. 부활입니다. 그 길 외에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으며 다른 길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원하느냐? 형통한 삶을 살기를 원하느냐? 구원받은 삶을 살기를 원하느냐? 임마누엘 찰라흐 예슈아, 임마누엘 찰라흐 예슈아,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니 내가 구원을 받았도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위대한, 이 아름다운, 이 거룩한, 이 정결한 삶을 가나안 땅에서 살기 원하는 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이 묵상하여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고 기도할지어다. 주여, 이것이 여호수아가 받은 단 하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라. 주여 아버지, 우리는 사랑의 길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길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전도의 길을 걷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는 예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길이고, 그것만이 형통이며, 그것만이 구원이며, 그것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길입니다. 주여, 오직 이 한 길을 걷게 하소서. 오직 이 한 길을 걷게 하소서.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사망 권세의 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핏자국을 따라 걷는 그 길, 사랑의 길, 구원의 길, 형통의 길, 예슈아의 길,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영원히 이 길을 벗어나지 아니하고 걸어갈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본향의 성도들, 특별히 우리 자녀들, 좌로나 우로나 엉뚱한 곳이나 다른 길에 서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 길을 걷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그 길을 예수님을 따라 걷게 하소서. 동행이 형통이고 형통이 구원이고 구원이 예슈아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길을 걸었던 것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것이 가장 좋은 것이었다. 그렇습니다. 좋은 곳에, 비싼 곳에, 화려한 곳에 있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왕궁에 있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왕궁에 있어도 지옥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이 계신 곳에 있기를 원합니다. 화려한 왕궁보다 주님의 성전에 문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감옥이나 궁궐이나 초막이나 이름이나 빛이 없는 아골골짝 빈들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거기가 천국이고 거기가 형통이고 거기가 가장 좋은 곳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나를 떠나지 말아라. 나를 벗어나지 말아라. 나와 함께 하자. 나와 함께 하자. 나와 함께 걷자. 이것이 바로 형통의 길입니다. 우리 본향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 자녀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 마지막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때로 벗어나면 옳은 길로 다시 돌려보내주시고, 때로 잘못된 방향을 가면 내비게이션의 목소리로 길을 다시 온전하게 틀어 오직 주님의 길을 한 걸음씩 걸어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돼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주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도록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주 예수의 나라 오겠네, 오겠네. 주여 아버지, 주님의 나라를, 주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